안녕하세요. 톤 십오 기 최명빈입니다. 정말 제가 입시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일지망이 중앙대학교였는데요. 그렇다 보니 중앙대학교 합격이 딱 됐을 때 정말 기분이 좋았고 여태까지 중앙대학교를 위해 노력했던 모든 순간들이 한 번에 싹 지나가면서 선생님하고 같이 엄청 좋아서 막 부둥켜 안고 엄청 좋아했던 기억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처음에 입시를 위해서 주변 지인분들께 많이 어, 학원 추천을 받곤 했는데요. 그럴 때마다 항상 톤학원 이야기를 많이 했었어서 저희 어머니랑 같이 찾아보고 상담을 받으러 갔었는데 어, 선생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저를 대해주셨고 또 입시에 대한 두려움이나 그런 긴장을 좀 많이 풀어주셨어서 저도 오히려 더 친밀감 있게 다가갈 수 있었고 그래서 톤 연기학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어, 완벽을 먼저 중요시했던 게 아니라 실수해도 괜찮아 라는 생각을 계속 머릿속에 되뇌었고 새로운 자꾸 시도를 해보면서 저에 대해서도 많이 알아가고 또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새로운 모습을 나의 이 숨겨져 왔던 감정들을 다 꺼낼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자신감 있게 임했던 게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톤 연기학원은 제 담임 선생님이 아닌 선생님까지도 정말 저에게 많은 도움을 또 주시고 또 담임 선생님께서도 저에게 정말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제가 입시 합격하기 위해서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연기를 가르쳐 주실 때 정답을 강요하시지 않고 저만의 색깔을 그 연기에 좀 스며들어서 표현될 수 있게 좀 도와주셨고 성향과 말투 그리고 장단점을 좀 정확히 파악을 하셔서 그에 맞는 방향으로 좀 잘 이끌어 주셨던 것 같아서 그런 점이 가장 톤의 장점이자 오고 싶은 이유 아닐까 생각합니다. 입시란 게 정말 힘든 순간도 많고 또 어려운 순간도 정말 많은데 저는 아무리 그런 순간들이 많아도 언젠가 그 큰 산을 넘다 보면은 언젠가 빛이 있고 그 빛을 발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힘들다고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면서 자신만의 목표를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톤 십육 기 화이팅!
담임 선생님 정말 많이 챙겨주시고 <laughs> 제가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